제가 생각할 때는 이 활동은 좀 계속됐으면, 개인적으로 진짜 계속됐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요즘에 사실 인성 관련해서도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. 근데 공부가 일단 우선이 되다 보니까 그렇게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사회성을 더 길릴 수 있게 친구들을 많이 만나야 되는데 그게 불가능해지고 코로나라는 것도 인해서 그게 가장 큰 요인이 되기도 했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어쨌든 페이지 기획단이라는 거는 자기 조 친구들이랑 일단 잘 알아가야 그게 제일 첫 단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꼭 옷이 아니어도 자신을 알아가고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 친구들도 알아가고 그렇게 해서 그런 과정을 거쳐야 좋은 옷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기획단이 계속해서 진행이 돼서 많은 친구들이 좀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제, 제 생각에는요. 제가 요즘, 어, 저는 이제 중학교 삼 학년이라서 고등학교 진학을 앞두고 있는데, 지금 계속 고등학교를 찾아보고 있는데, 어, 패션 쪽에 관련된 동아리라던가 그런 게 많이 없어요. 그러니까 정작 패션을 하고 싶은 친구들은 거의 다 대부분 다 순수 미술 쪽으로 가야 되는데, 그러면 패션에 대한 인지도도 만약에 대학교에 나가서 많이 어려워질 수도 있고, 선생님 수업을 따라가기가 좀 버거울, 수- 버겁거나 아니면 좀 중간에 이렇게 좀 힘들 때도 많을 것 같은데, 근데 이 활동을 하면 좀 그냥 많은 사람들이 이 활동을 하면서 그 옷을 만들어가고, 그 다음에 대학교에 진학했을 때도 이제 이 활동을 통해서 내가 뭘 이렇게 깨닫고 한 걸 바탕으로 이렇게 사회에 적응하게 만들 수 있게 도움을 많이 줄 것 같아서 그래서 이 계속 이렇게 진행을 했으면 좋겠어요.
저도 일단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. 저희뿐, 저희만 디자이너나 옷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분명 옷에 관심이 있고 디자이너라는 꿈이 있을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옷에 관련된 활동을 주변에서는 쉽게 체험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전문적인 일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, 그리고 여기선 더 확실하게 배울 수 있기 때문에 더 유익하고 더 많은 걸 배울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해요.
한마디만 더 해주세요. 그리고 만약에 꿈이 꼭 디자이너가 아니라고 해도 어쨌든 많은 경험은 사람을 더 성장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꼭 내 꿈이 디자이너가 아니라 나는 그런 활동을 하고 싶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또 이 활동을 하다 보면 다른 배운 점이 분명 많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 이 활동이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저는 일단 나 먼저 말할게. 어, <laughs> 저는 일단 주변에 제가 이걸 한다고 말을 했을 때 다들 막 어, 힘들겠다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, 재미있겠다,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기도 했고 그 제가 하면서 물론 힘들기도 했지만 재밌는 감정도 되게 많았거든요.
어, 네.
그래서 이렇게 계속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.
저, 제 생각에도 내년까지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. 왜냐하면 이제 동생들한테 말했을 때도 재밌겠다, 자기들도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말을 했었고, 아무래도 저희, 제가 직접 경험해 봤을 때 재밌고 힘들기도 했지만 그래도 일단 재밌고 만, 다 만들었을 때의 뿌듯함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경험을 같이 해보면 좋지 않을까.
저도 내년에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 주변에도 하고 싶다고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, 힘든 거 다 아는데도 그냥 재밌으니까, 어, 나 이런 거 설레니까 해보고 싶다 하는 친구들도 많고 하니까 내년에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내년에 다른 주제로 이걸 다시 하면 다시 신청을 해서 할 것 같아요. 그 새롭게 경험해 볼 수 있는 것들도 많았고 이게 이론상으로 이 직업은 이런 일을 한다 이런 것보다 실제로 하면서 느끼는 게 다르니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저는 이 프로젝트가 계속 됐으면 좋겠어요. 중학교 때는 약간 기술 과정이라는 과목이 생기는데 그때 미싱이나 바느질 그런 거 배울 때 지금 옷 만들 때 필요한 기술들을 배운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좋은 프로젝트라고 생각합니다.
페이지 기획단은 엄청 좋은 경험이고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고, 근데 저희가 한, 그 한 번 더 하고 싶다고 그래도 디자이너 쌤이 너무 힘들고 귀찮기 때문에 안 해줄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. 음, 계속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
저는 일단은 어, 쉽게 할 수 있는 경험이 아니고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은 청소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서 계속 하는 게 좋긴 하겠지만 어, 조금 아쉬웠던 점은 예산이 좀 부족해서 어, 좀 만드는 데 어려움이 있어서 그 점만 빼면은 좋을 것 같아요.
패션 디자이너가 꿈인 학생들한테는 이게 되게 흔치 않은 경험이고 이런 곳에서만 할 수 있는 경험이기도 하니까 이런 활동은 계속 하면 좋겠고요. 어, 저도 마찬가지로 예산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만들 때 조금 어려움이 있던 것 같습니다.
근데 이게 하면은 좋은 경험이 될 수 있는데 이제 어 이제 이걸 연달아 하면은 선생님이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 한 번 쉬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쪽에 꿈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게 계속 종료가 안 되고 계속 진행을 한다면 어 이제 그쪽으로 꿈을 꿔, 꾸는 친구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저는 일단 저는 내년에 못하지만 만약에 이제 저랑 비슷한 나이대 청소년들이 또 이런 기회를 접할 수 있게 되면 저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원래 평소에 꿈이 패션 디자이너기도 했지만 이제 그냥 다 이론적으로 접하고 그냥 이렇다 저렇다 하는 말만 들어봤지 이렇게 뭐 제대로 옷을 한번 만들어보고 쇼를 한번 해본다는 것 자체가 되게 크고 좀 좋은 경험인 것 같고 어디 가서 쉽게 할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뭐 이런 직업군이 아니더라도 뭐 다른 직업들도 이렇게 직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자신의 나중에 진로 선택할 때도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여러 가지 방면에서 새로운 도전도 해볼 수 있고 그래서 저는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, 무조건.
저는 선생님들하고 디자이너 분들도 되게 좋았는데 이 활동 자체도 약간 자기 진로에 좀 헷갈리는 그런 학생들도 이 활동을 함으로써 더 자기 진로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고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고, 이 활동 규모 자체가 작은 편은 아니었잖아요. 그래서 좀 크게 크게 처음으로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흔하지 않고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하고, 내년에 또 다른 직업으로 이런 걸 해본다고 해도 저는 참여할 것 같아요.
저도 좋은 추억도 만들 수 있고 이쪽에서 아예 한 번도 배우지 못한 지식들도 알 수 있고 초보들도 도전하기 쉬운 것 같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.
제 친구가 꿈이 패션 디자이너인데 사실 여기 친구랑 같이 지원하기로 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대기자로 밀려나면서 친구도 못하게 됐는데 그래서 내년도 했으면 좋겠어요.
그리고 뭔가 어, 모델 그런 패션쇼 같은 데 서는 모델들이 대부분 성인이고 좀 어른인데 뭔가 어, 청소년 모델이라고 하, 하는 건 드물고 보기 어려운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뭔가 다른 친구들의 꿈을 펼친다? 그럴 수도 있고 <laughs> 그다음에 뭔가 좋은 경험으로 남을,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지속되면 좋겠어요.
지금 친구들을 또 한 번 더 만나고 싶어요.